안녕하세요. 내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넷달입니다. 어, 저는 넥소를 통해서 어제 xrp 열한 개 그리고 뭐 비캐트론, 넥소, 비트코인 수량을 늘렸고요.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량을 늘렸습니다. 그리고 xrp 팔만 개 한 달 동안 예치했던 게 삼백삼십칠 개로 해서 이자가 들어왔고요. 그리고 제가 넥소를 삼 개월 동안 이용하고 있는데, 어, xrp 수량을, 어, 한 천삼백 개 정도 수량을 늘렸어요. 그래서 넥소를 삼 개월 동안 이용하면서 뭐 또 느꼈던 점, 그리고 좋았던 점, 안 좋았던 점, 뭐 이런 것들 한번 공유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이렇게 이퀄리브리엄, 어, 트러스 라인 추가했던 거에 세 개가 들어왔어요. 어, 생각보다 많은 수량은 아니지만 그래도, 어, airdrop이 잘 된다라는 거를 확인을 해서, 어, 좀 저는 기분이 좋았고, 여러분들도, 어, 이퀄리브리엄 트러스 라인 추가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세 개 들어왔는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뭐 가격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가격 변동을 맞추는 거는 뭐 저는 불가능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, 어, 그래도 잘 올라갔으면 좋겠고, 어, 제가 어제 세차를 했어요. 근데 세차를 하면서 그냥 막 잡생각들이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이제 거기서 느꼈던 게, 음, 제가 세차를 하면서, 어, 유일하게 좀 지키는 원칙 같은 게 있어요. 내가 자동 세차를 하지 않겠다 이런 원칙을 세웠는데, 어, 그 원칙을 지키려고 되게 제가, 어, 열심히 노력을 하는 모습이 저에게 스스로 보여졌거든요. 그러니까 세차를 하기 위해서. 그래서 힘든데도 피곤한데도 뭐 세차를 하러 나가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가지고, 어, 이거를 또 투자에 대입을 하면은, 어, 자신만의 투자 원칙이랑 이런 것들을 세우시면은 아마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, 어, 가격이 막 많이 떨어져도 그런 공포감에 매도를 하지 않는 뭐 그런 원칙을 세운다든지, 아니면 가격이 급등하는 코인들을 볼 때 급등하는 코인들을 사지 않겠다라는 원칙을 세운다든지, 뭐 이런 원칙들을 세워놓으면은, 음, 여러분들이 투자를 이어가는데 아마 큰 힘이 될 거고, 어, 저도 어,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어떤 방법이 좋다 해서 그 방법을 막 우르르 따라가서 해보고, 또 이 방법이 좋다 하면은 그 방법을 우르르 따라가서 해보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결과가 결국은 크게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방법들 중에서도 내가 쉽게 따라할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방법들을 여러 가지 짜집고 이렇게 내 것으로 만들어서 결국에는 뭐 저만의 방식으로, 어, 투자를 이렇게 이어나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, 어, 여러분들만의 투자 원칙이 뭘까 한번 생각해보고, 바로 입으로 나오지 않는다든지 바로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은, 어, 한번 앉아서 누워서, 어, 뭐 눈을 감고라든지 아니면은 뭐 볼펜으로 뭐 종이에 적어가든지 해서 여러분들만의 투자 원칙이 뭔지, 그리고 어떻게 세울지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시간을, 어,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뭐 저도 저만의 투자 원칙이 있는데 뭐 이게 제가 정답이 아니고 그냥 저에게 맞는 저의 투자 원칙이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뭐 여러분들에게 맞는 가장 좋은 투자 원칙을 세우셔서 투자하시길 빌겠고요. 어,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길 빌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이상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